안녕하세요. 강남부동산 공인중개사 마실쟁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함안에서 가장 풍광이 좋다는 여항면에 있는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을 제작하는 저희들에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본 매물은 건령이 8년이 되었지만 집을 지어서 지금까지 쭉 거주하시면서 늘상 관리를 하셨기에 정원이 풍성해지고 다듬어진 숲속의 조용한 함안촌집입니다. 정원 앞에는 2대 정도의 주차가 가능하고 예쁜 정원이 조성되어 있으며 왼쪽 끝에는 적당한 크기의 텃밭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넓은 잔디마당과 소나무 등의 정원수, 그리고 석등이 있어 고즈넉함이 느껴집니다. 오른쪽 끝에는 전원촌집의 필수품이 된 나무 그네가 있는데요. 여기에 앉으면 탁 트인 전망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정원 왼쪽 끝에 있는 텃밭입니다. 무, 배추, 대파, 부추 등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고 새로이 심은 마늘은 추운 겨울나기를 준비 중입니다. 그 옆에는 태양광이 있고 그 아래 개가 집을 지키고 있고요. 아주 작은 연못도 있어 수초가 자라고 있습니다. 조금 더 크게 키워도 될 듯 하네요. 텃밭과 정원에 물을 대기 위한 시설도 되어 있는데 지하수를 사용하시나 봅니다. 지금은 광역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아마도 집을 지을 당시에는 수도가 들어오지 않았나 봅니다. 건물 옆으로 돌아가면 여기에도 벤치가 놓여져 있는데 안주인께서는 이곳의 쉼터를 애용하신답니다. 예쁜 장독대도 있고요.
여기에도 물을 사용할 수 있게 세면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건물 위로 올라갑니다. 아치형의 예쁜 테라스가 있고 그 앞에는 넓은 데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야외용 테이블도 놓여져 있고요. 그늘을 만들어주는 대형 파라솔이 멋있지요. 데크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충 방범창을 달아 안심하고 현관문을 열어두고 생활합니다. 현관에는 신발장과 중문이 있고 중문을 열고 들었으면 오른쪽엔 넓은 거실이, 왼쪽엔 아기자기한 주방이 나옵니다. 주인분께서는 평생 살 집이라 생각하고 집 내부는 물론 집 외부도 정말 좋은 자재만 사용했다고 하십니다. 거실은 북동향을 바라보고 있어 남동향으로 넓은 창을 내었습니다. 층고도 높아 시원스럽지요. 계단 아래를 이용한 작은 창고 공간입니다. 주방입니다. 부분적으로만 상부장을 두고 있어 시원스러운 주방입니다. 4인용 식탁을 두고 사용하며 냉장고 2대는 나란히 두고 있습니다. 취사는 3구 인덕션과 후드를 사용하고요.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보조주방을 겸하고 있으며 세탁기도 여기에 두고 사용합니다. 밖으로 바로 나갈 수도 있고요. 복도를 따라 욕실과 찜질방 그리고 안방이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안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킹사이즈 침대를 두고 사용합니다.
욕조는 없지만 별도의 샤워부스가 있는 상당히 넓은 욕실입니다. 세면대 아래의 가구도 상당히 넓지요. 깔끔한 욕실이 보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찜질방입니다. 불을 떼는 온돌방에 황토와 나무로 마감하여 자고 일어나면 개운함이 남다른 방이지요. 두 분이 주무셔도 좁지는 않답니다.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에도 테라스가 있어 두 분이 앉아서 담소를 나누거나 차 한 잔의 여유로움, 시원한 맥주 한 잔의 정겨움을 선사합니다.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 산골짜기를 따라 곳곳에 전원촌집이 들어와 있는 예쁜 전원마을이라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여기서는 저수지 전망까지 볼 수가 있고요. 그림처럼 아름다운 풍광이지요. 방은 작습니다. 붙박이장도 작고요. 20대의 따님이나 어린 손녀가 좋아할 타입입니다. 방 안에 욕실도 있습니다. 욕조나 별도의 샤워부스가 없는 일반형입니다. 건물 뒤에 창고가 있는데요. 양쪽으로 선반을 만들어 각종 공구와 여행용 가방 등을 보관합니다. 저 안쪽에도 문이 있는데요. 저 문을 열면 겨울을 대비해 차곡차곡 장작을 쌓아 올린 찜질방에 불을 떼는 아궁이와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다 보았습니다. 전망과 텃밭을 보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함안군 여항면이며 대지가 276평이고 별도의 도로 지분도 있습니다. 건물은 2015년 9월 7일 사용 승인된 일반 목구조의 복층주택 40평이 등재되어 있습니다.
찜질방을 포함해서 방 셋, 거실, 주방, 욕실 둘, 넓은 창고 구조고요. 주차는 2대 가능하며 거실을 기준으로 했을 때 북동향이고 잔금 시 바로 입주할 수 있습니다. 단독주택이라 별도의 관리비는 없고요. 매매가는 현황표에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손님들 중에는 간혹 위성지도를 통해 위치를 찾아 무작정 찾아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생활 침해의 우려가 있으니 예고 없는 방문은 자제해 주십시오. 예약 후 방문해 주시는 매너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답이나 임야, 촌집 또는 전원주택 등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도 전화 주십시오. 정성껏 영상 제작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물건, 가성비 뛰어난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